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사월 팔 일 어, 월요일이고요. 오늘은 아홉 시 반 조금 삼십 분 일찍 어, 출근을 좀 했습니다. 어, 월요일이라서 좀 콜이 좀 일찍 끊길 것도 같고 콜도 없을 것 같고 해가지고 좀 더 일찍 나왔어야 되는데 <laughs> 삼십 분 일찍 나왔네요. 한, 한, 한두 시간은 더 일찍 나왔어야 되는데 일찍 나오는 게, 아, 어렵네요. 일단 오늘도 살짝 좀 걱정되는 마음을 가지고 좀 나왔는데 월요일 지금 뭐 화요일 콜이 너무 없어가지고 아, 좀 막 일을 나가기 싫다 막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또 이겨내야 될 부분이니까 어, 또 오늘도 한번 어, 안전에 유의하면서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첫 콜 신도림 들어왔네요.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아유, 젊은 오빠가 왔네.
<laughs>
착용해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콜 운행 완료. 신도림. 신도림 여기서 바로 뜰 것 같은데 부천만 뜨지 마라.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벌써 콜사예요. 지금 콜이 없어요. 지금 발산역 쪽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야간 할증 개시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어우, 잠실 좋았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어, 오늘은 뭔가 달러 달러. 오늘 영상은 매출이 잘 나오든 안 나오든 무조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이 가장 저조한 날을 요일로 보면은 월요일이 제일 저조하거든요. 지난주에는 시간당 이만 칠천 원 찍고 집에 들어갔어요. 제가 이만 원, 그러니까 삼만 원 이하로 거의 찍어본 경험이 거의 없거든요. 살짝 멘탈이 좀 나갔다 그래야 되나? 와, 콜이 너무 없더라고요 진짜. 근데 오늘은 일단은 스타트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지금. 그리고 최근 한 삼 일 정도 카카오가 또 저를 다시 길들이기를 좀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콜 질이 굉장히 안 좋았는데, 음, 일단은 우장산에서 잠실 뭐 이런 콜 같은 경우에는 질이 굉장히 좋은 콜이라 어, 다시 좀 테스트가 끝났나? 어, 그런 생각도 살짝 해보고 있습니다. 가끔씩 또 테스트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얘가 말을 잘 듣나 <laughs> 이런 식으로. 음, 그게 보통 한 이, 삼 일 정도 가더라고요, 제 경우에는.
입력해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야, 우장산 잠실 좋았다. 와, 아, 진짜 며칠 만에 진짜 이런 가성비 좋은 콜을 받아본 거야. 야, 하루에 이런 콜 한 두 콜 정도만 타도 괜찮은데요, 그죠? 제 근무 시간 기준 두 콜 정도. 네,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삼성동으로 좀 바로 들어가기는 좀 아까운 것 같고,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일단 방향은 좋았네. <laughs> 근데 오금동이 좀 별론데. 그래도 강서구에 있는 것보다는 좋은 것 같습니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일단 옥수동 지금 내려드리고 바로,
콜이 취소되었습니다. 손님 신고가 완료되었습니다.
아이고, 옥수동 내려드리고 바로 압구정으로 빼는 그림이었는데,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야, 옥수동 취소 잘 됐다. 부천이 더 나이스예요, 나이스. 여기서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오, 카카오 넘어갔어. 웬일이야. 야, 차에 씨, 딸기맛, 바나, 딸기맛 우유 쓰레기 버리고 간 것 봐.
아씨, 양아치도 아니고 진짜.
택시에 쓰레기 버리고 내리는 저 인격은 도대체 뭘까요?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야, 여기서 성산동이나 상암동 정도까지만 좀 밑으로 내려서 보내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카카오티
어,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좋았어. 밑으로 내려가는 콜이면 아주 좋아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오늘은 콜빨이 좀 잘 받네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야, 지금 시간에 여의도는 택시밖에 안 다닙니다. <laughs> 빈 택시. 일반 차량 없어요, 지금. 다 빈 택시예요. 자, 현재 시간 두 시, 어, 현재 위치는 여의도고요. 벚꽃 구경하러 온 건 아닌데 그냥 이쪽으로 차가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오게 됐습니다. 야, 지금 삼십 분째 콜을 못 받고 있는데 콜이 없어요. 콜이 너무 없습니다. 뭐 더 이상 돌아다녀봐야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오늘은 여기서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총 주행거리는 백사십 점 삼 킬로미터, 영업거리는 백십일 점 이 킬로미터, 영업 횟수는 팔 회, 수익금은 십육만 삼천팔백 원, 운행시간은 네 시간 삼십 분. 어, 이렇게 마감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뭐 별 사고 없이, 어, 잘 마감이 된 것 같고요. 거리에 사람도 없고 너무 조용합니다. 진짜. 벌써 봄은 왔는데 제 마음속에 봄은 도대체 언제쯤 찾아올까요? 오늘은 이렇게 마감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